한우가 맛있게 구워지는 연기, 모연. 마포에 위치한 한우 다이닝 전문점 모연은 퀄리티 높은 소고기를 오백 시간 진공 숙성을 거쳐 최상의 풍미를 자랑하는데요. 모연의 시그니처인 안심, 숯불 직화로 구워지는데 두툼한 두께만큼이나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등심, 표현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입에서 녹는다? 직접 보시죠. 고기 좀 아시는 분들은 단번에 아실 거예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신선한 한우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육회입니다. 쫀득하고 부드러운 맛은 물론 비주얼까지 따라오는 최상의 퀄리티입니다. 계절 솥밥, 게장과 더불어 밥도둑 자리를 다툴 거라 확신할 정도로 고소한 맛에 끊을 수가 없습니다. 고급스럽고 냄새 없이 넓은 공간, 프라이빗한 곳에서 맛있는 고기를 즐길 수 있는 모연. 앞으로 맛있는 소고기의 기준 모연이 되겠네요.